진짜 잠깐.
오늘은 음 조금 이제 시험이 일주일 정도 남았잖아. 물론 사람에 따라 좀 다르지만 그래서 하여튼 시험을 또 맞이하면서 아 한번 근본적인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 인간에 대해서 오늘은 인간에 대해서.
음. What is human?
인간.
Ability.
What is human?
Ability.
그 인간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요새 많이 인권이라는 말이 생기지. 인권이라 그러는데 인간의 권리. 인간의 권리하면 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이 뭐야? 존엄과 뭐지?
규율?
가치.
자, 아,
존엄하고 가치 있는 존재다 해서 인간을 그렇게 얘기하지. 근데 니네 가만히 생각해봐. 인간이 진짜 존엄하, 존엄하다는 게 뭐야? 소중하고 그 다음에 어떤 바꿀 수 없다, 침해될 수 없다, 그러한 권리가 있다라는 거야, 권리. 그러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보통 인간 이외에 다른 것, 다른 동물들이나 다른 생물들하고는 전혀 다른 인간만의 이 존엄과 가치는 니들 일상에서 느껴져? 니들이 정말 존엄하고 가치 있는 것 같아? 그래? 왜 아무 말이 없어? 별로 안 그렇잖아. 아이씨, 부모님한테 욕먹기 일쑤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뭐 그렇고 공부는 또 잘 안 되고 못하고
음.
좀 그래. 근데 봐봐. 인간이 존엄하고 가치 있다라고 평가되기 위해서는 니네 무엇인가 훌륭하고 멋지다라고 평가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해? 응? 어떤 게 필요해? 그냥 아무거나 다 소중하고 다 가치 있다라고 느껴? 아니잖아. 뭐가 있어야 돼? 그럴만하다. 뭐뭐 할만하다. 인간이 존엄하고 가치가 있다는 말은 그럴만한 무언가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그럴만한 뭔가는 뭘까? 쉽게 말해서 인간다운 것이지. 인간다운. 다운. 답다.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 너희들이 자식으로서, 학생으로서, 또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존엄과 가치가 있다고 평가되기 위해선 니네가 그럴만 해야 돼. 그렇잖아. 근데 그럴만 하냐고. 그런 거엔 별로 자신이 없지. 그러면 <clears throat> 잠깐만. 이런 답다라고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생각.
생각이 아니라
Thinking.
자격이 필요해. 자격이. 자격. 그럼 니들이 존엄하고 가치로우려면 적어도 인간의 자격을 갖춰야 된다고. 인간의 자격이라는 게 뭘까? 자격. 인간이. 적어도 그렇잖아. 우리가 지켜야 할 바, 권리라고 하면, 권리라고 하면 이게 마치 우리가 누리는 것만 생각하잖아. 주장하는 거. 그렇지만 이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권리와 항상 함께 따라붙는 게 뭐지? 의무가 있어요. 의무가. 쉽게 말하면 의무를 수행하지 않으면서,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서 권리만 주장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잖아. 일은 안 하면서, 공부는 안 하면서 용돈 주세요. 어, 월급 주세요. 할 수 없잖아. 인간이 가치롭기 위해서, 존엄과 가치가 있기 위해서 니들 니를 나름대로 뭐뭐 할만 해야 돼. 이런 취급을, 대우를 받을만 해야 되잖아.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니까? 그래서 니들이 보통 보면은 이유 없이 짜증이 날 때가 있어. 이유가 없이 짜증나고 이유 없이 하기 싫고 이렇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는 니들이 아직 어려서 어려서 이 의무하고 권리하고 이게 일 대일로 항상 이렇게 병존하지 않아. 근데 너희들이 어른이 되고 사회인이 되면 의무와 권리는 거의 거의 맞닿아 있어. 니네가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으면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라 그래서 니들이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요구할 수 있는 것도 없어진다고. 인간이 기본적으로 존엄하고 가치롭다고 해서 연쇄살인범? 존엄하고 가치 있나? 사이코패스 해가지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함께 사는데 악영향 또는 나쁜 행동, 사회적으로 공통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행동을 한 사람들이 존엄하고 가치 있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적어도 니들이 인간이고 인간으로서 존엄하고 가치 있다는 얘기를 듣기 위해서는 적어도 인간다운, 인간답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거지. 그 자격이라는 것 자체가 쉽게 말하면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배려하는 거. 그러니까 나 혼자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도 타인, 타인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니들이 공부를 하든 봐봐. 니네 이제 시험 때라 그래서 어, 공부할 생각하니까 짜증나잖아. 근데 지금은 그 공부 생각을 잠시 접어둬 봐. 선생님이 지난주에도 그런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선생님 지난주에 무슨 얘기 했었어?
Oh shit.
결과를 생각하지 말고 그 순간에 집중하라 그랬잖아. 그 얘기를 왜 했어? 니들이 시험을 잘 봐야만 니들이 소중한 게 아니야. 니네는 시험을 개떡같이 <laughs> 보든 길바닥에서 그냥 똥을 싸든 어쨌든 니들은 소중하다니까? 기본적으로. 소중한 건 기본 대전제가 돼 있어. 지금 얘기했잖아. 인간은 존엄과 가치가 있다고. 그런데 니들은 아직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미성년자라고 하고 너희들이 잘못을 했을 때 보통 학생이나 어린 친구들이 자, 잘못을 하면 그래도 용서를 쉽게 해주는 편이야. 얘 아직 학생이고. 그럼 왜 용서를 해주겠어? 니들이 예뻐서? 그게 아니야. 너희들은 아직 책임을 지고 너희들이 한 행동과 말에 책임을 지고 사회적으로 평가받기에는 아직 좀 성장해야 된다. 조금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너희들이 심지어는 공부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공부도 어떻게 보면 너희들이 사회인으로서 뭔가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그걸 준비하기 위한 과정인 거라고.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먼저 너희들 마음속에 있고 생활 속에 있어야, 아, 난 실수해도 돼. 그래. 그 대신에 아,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거치면서 열심히 준비해서 사회에 나가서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게 나를 좀 만들어가자, 이런 생각으로 하면 훨씬 좀 마음이 <laughs> 편할 것 같아. 근데 어, 시험이 다음 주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놓은 것도 없는데 그렇게 걱정만 하면서 막상 공부도 안 해요. 걱정만 냅다 해. 그리고 공부는 안 하면서 그냥 그러고 떠내려가듯이 시간이 흘러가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러니까 맨날 똑같을 거야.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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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던, 어제 그랬던 내가 오늘도 그렇고, 오늘 그랬던 내가 일 년 후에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강, 곰곰이 생각해봐. 니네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삼 때까지 <clears throat> 거의 너희들의 행동 패턴, 생각 패턴은 거의 다 똑같았을 거야 아마. 니들이 성장하고 발전해서 좀 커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그래서 오늘은 분명히 얘기하는데 너희들이 좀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어. 다음 주가 시험이라고 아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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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고 오늘 내가 배 공부하는 이게 정말 제대로 된 공부를 하고 있는가, 내가 알, 알아서 내 걸로 만드는 공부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흐르는 강물처럼 그냥 나를 스쳐 지나가는 시간으로 보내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좀 다르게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알겠냐? 봐, 오늘 얘기한 거 인간의 존엄과 가치, 그건 분명히 너희들 다 품고 있는 거야. 그런데 그것을 너희 것으로 만들고 너희들이 권리로서 주장하기 위해서는 너희 나름대로 그걸 주장할 만큼의 역할과 뭔가 사회적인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너희들의 역량이 있어야 돼. 너희들이 지금 공부하는 이유는 그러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좀 얘기가 어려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너희들의 존재 가치를 좀 느낄 수 있는 시간들로 좀 너희들의 시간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 음. 일단 끊어 보거나.